감사합니다. 아동부 공동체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한마음으로 모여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열악한 현실의 문제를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봅니다. 현대 문명은 엄청난 변화를 편리를 주었지만 코로나 앞에선 하나님만이 해결자임을 우리는 너무나 또 실감하게 됩니다. 코로나란 어려움을 넘어 다음 세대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어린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길 원합니다. 부모님과 아이들이 관심을 갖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참여케 하시고 어디든 있는 그곳에서 예배하게 하옵소서. 모든 프로그램 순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지혜롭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찬양을 통하여 마음을 활짝 열게 하시며 말씀을 통하여 평생토록 바로 설 수 있는 마음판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교사와 아이들이 다시금 깨닫게 하옵소서. 준비되는 아주 작은 부분 하나하나 착오 없이 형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모든 것이 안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옵소서. 말씀을 준비하는 목사님과 교사들을 지켜주옵소서. 율동을 담당하는 선생님과 부장, 부감, 총무 선생님들을 강건케 하시고 새 힘 주옵소서. 좋은 날씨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이 땅에서도 천국의 만나를 맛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